안 가르쳐줘요. 내만 물어야지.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가 야, 안 카드나 그래. 이걸 표현할 수가 없다고. 아, 맛있네. 안녕. 너희들 학원 갔다 오니? 그러면 이 임실에 사나? 안녕하세요. 그럼 안녕하세요. 너희들이 먼저 인사해라. 뭐 오다가 만난 친구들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임실군 전라북도 전통시장입니다.
임실군 전라북도 예, 임, 어, 전통시장이랍니다. 그러니까 전라북도 임실군이 아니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임실군 전라북도 음, 임실군이 자랑은
아, 치즈요.
치즈.
네.
치즈 맛이 어, 어떤데요?
어, 느끼하긴 한데 여기는 짭짤해서 맛있죠.
아, 약간 느끼하긴 한데 좀 짭짤하고 맛있다.
네.
그러니까 세 명 어떤 관계예요?
친구요.
친구들 화이팅! 자,
싸우지 말고 잘 지내자.
화이팅!
화이팅!
그래, 싸우지 말고 가라. 예, 잘 가. 예, 여러분들 아이들에게는 여러분들 그렇죠. 예, 전라북도 임실군이.
인사하지 마요. 방송처럼.
아니 재미 재밌잖아 아이들. 근데 오늘 날씨가 여러분들 참 기가 막힙니다.
얘가 선생님 여기가 어딥니까?
야, 봄이다 봄. 여기가 바로 임실 전통시장. 야, 야, 참. 이거 오천 원이네. 지갑인데. 아, 돈 고맙네. 이래 쓰다듬어 줘야 부자가 된단다. 그래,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네. 야, 뭐? 어물도 다. 야, 전라도의 반찬집이잖아. 지짐, 시래기 지짐, 수유, 고등어 조림, 김치. 아, 맛있겠네. 파김치. 아,
아, 전라도인데.
야, 진짜 좋네.
아, 선생님 여기 육전 스타일이 좀 다른데요.
야, 육전도 봐라. 아니, 아니 반찬집에서, 반찬집에서도 이런 거를, 이게 뭐지? 아이, 찹, 찹쌀밥이네. 반찬이 먹음직스럽다. 야,
어.
떡볶이, 오뎅.
오뎅집이네. 약간 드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많이, 아줌마, 떡볶이 맛있어요.
<laughs>
네, 아,
오, 오뎅도 맛있고요.
네, 맛있어요.
한 개 천 원이다. 먹고 가자. 네. 묵 터졌네, 이거는. 떡볶이 하나 주세요. 아, 떡볶이 오천 원인데 진짜 많이 주네. 어?
내가 처음에 먹어봤던 떡볶이 알지? 고추장 넣는 떡볶이 알지? 고춧가루가 아니고. 떡볶이를 옛날에 좋아했는데 안 드시는 분들 이 집 와서 이 떡볶이 먹으면 다시 시작이 될 것 같다. 나 정말 완전히 기가 막혀요.
여기가 어딘지 말해줘야지.
안 가르쳐줘요. 내만 먹어야지. <laughs> 근데 여기서 나중에 점심을 먹으려면 뭘 먹어야 돼요? 임실 순댓국
이 고깃집하고
바로 앞집이네요. 그러면 저 둘, 두 집 중에 어느 집을 가야 돼요? 똑같아요. 점심은 여러분들 떡볶이를 먹어 있어. 떡볶이가 더 맛있네요. 떡볶이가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선배 그거 다 드시려고요?
아, 숟가락 여러분요.
왜?
이제 그만 드세요. 이게 반말해야 돼.
내가 그럴 줄 알고 오늘 집에 있는 천 원짜리 다 가져왔습니다. 어, 오늘 뭐 오늘 뭐 이거 다 써와야지. 이거 진짜 이건 내, 야, 여기 있는 반찬은 진짜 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첫 번째 이 무채 있지 이거. 아, 진짜 그 파김치 진짜 좋아하는데. 아, 열무, 아, 이거 뭐고. 아, 아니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와, 이것도 총각김치 정말 좋아하는데. 진짜 사가고 싶다 진짜.
그 다, 다, 사, 다 사가신다고요?
아니 집에 반찬으로. 어. 어.
맛도 안 보시고 사세요?
딱 보는 순간 야, 안, 야, 그냥 안 먹어도 맛있어 보이잖아. 이만 원 여기 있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아, 진짜 보니까 보는 대로 다 사고 싶네. 아, 다슬기 수제비도 있네.
예?
다슬기 수제비도 있어. 어요. 그러니까 아니, 다슬기 수제비. 어, 아줌마 다슬기 수제비 돼요? 예. 아. 야, 이거는 진짜, 야. 아따, 진짜. 근데 일단 내가 총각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 이게 만 원이면 생각해봐. 아이고, 아줌마 참말로. 귤이, 요런 귤이 진짜 맛있는 귤이거든. 이 부분을 꾹 눌러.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제껴. 여기에서 <laughs> 임실 귤 진짜 맛있네. 야, 오늘 날씨가 이런데 임, 임실도 이제 귤 할 때 안 됐나? <laughs> 임실 귤 맛있네요.
임실귤 아니에요.
<laughs> 아니, 임실에서 보면 임실 귤이지요 뭐. 아, 이거 진짜 뭐 이 버, 이, 이 버섯을, 아우, 표고버섯을 아, 아침이다.
버섯. 표고.
이 아침에 음식 잘하는 분 같다. 식감이 한국 딱 느껴지면서. 아니, 아줌마 원래 이거 나오는 기라요.
네.
안 그러면은.
그때그때 틀려요. 장 봐서.
아.
아, 이게 향이 입에, 야, 향이 오래 남네. 아, 진짜 이 향을 전달해 드려. 어? 진짜. 와, 와, 이거는, 이거는 고기를 <laughs> 이만큼 구워봤다. 와, 아니, 아줌마 원래 아줌마 많이 넣어줘요.
네요. 네, 근데 손님들이 막 다 남겨서 다 버리니까.
아줌마 이 고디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해감, 해금해, 해금해가 다 이거, 이거
하려면 힘든, 힘든데 그걸 몰라, 손님들이.
이걸 일하려고 하면 십이만 원 받아야 돼요. 만 이천 원 받아야
그래서 내가 일부러 조금 드려요. 근데 많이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잡수는 단골들은 많이 해드리고 조금 잡수는 분은 조금 해드리고 그래요. 밍밍하지 않죠?
돼요. 아, 참. 아,
그 다슬기 알을 다 갈아.
아, 이제 아줌마 별표 다섯 개, 박수 다섯 개. 야, 박수 다섯 번이다. 박수 다섯 번. 이거는 맛있다 맛없다 하기 이전에 이걸 먹어본 사람과 못 먹어본 사람 이래 나눠야 돼요.
잡사고야죠?
나는 오늘 먹어봤기 때문에 먹어본 사람 쪽이고, 안 먹어본 분은 평생 이거를 먹을 수가 없는.
네, 맞아요. 그냥 온 사람만 먹어보세요.
아, 그러니까 아줌마, 아유,
아니, 근데 맛을 좀 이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
맛은 이거는 전달할 수가 없다. 이거는 내가 맛, 내 입으로 이 느낌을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전달을 못 하겠다.
그거라도. <laughs>
삼십 퍼센트 정도 전달해 달라고.
네, 해보세요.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드셔본 뭐, 뭐, 뭐 다슬기탕, 경상도에서는 뭐 고디탕, 뭐, 요, 뭘 또 넣었지요? 아니, 국물이 진해요.
안 넣었어요. 그 다슬기 국물이에요. 소금.
근데 왜 맛이 이래 굳이 이게 막 시원한,
그러니까 다슬기를 갈았잖아요. 핫도그에다가 저기.
또, 또 갈아갖고 넣어요.
예, 갈아갖고 알맹이만 쫙 저기 놔두고 그 국물만.
그리, 그러니까 이게 전달이 안, 전달이 안 된다니까. 이 국물이 그냥 다슬기, 여러분 다슬기탕 먹어봤죠? 다슬기탕은 시원한 이런 게 아니라니까. 뭔가를 갈아 넣었다. 혼을 갈아 넣은 거나 다름이 없다니까. 여러분 꼭 드셔보이소. 임실에
이것도 작은 건데 이 알맹이 이거. 이거 알맹이를 갈은 거예요. 이거. 이거를 아까 가서 이만큼 갈은 거예요. 이만큼.
그냥 껍질로 가, 같이 갈아버려요.
예, 예, 같이 갈아.
그래 뭔가 이걸, 이걸 껍질채 그냥 같이 그냥, 그냥 이거를 다 믹스기로
예, 갈, 갈아. 그래갖고 이 물만. 아니, 핫도그 저기 저기 돌에다.
몇 돌?
예, 맷돌. 그 맷돌이 아니고 저 돌 저기 있어요. 핫도그에.
그래 양카나 이 국물이 그 이, 이 국물 맛을 어떻게 전달을 할 수가 있노? 나도 처음 먹어보는데. 아침에 국물 좀 더 줘요. <laughs> 저 국물이 장난이 아니다. 잘 들어왔다 우리. 우리 그 방송에 장소 가르쳐 주지 말자. 알았지? 우리 와서 먹자. 나 알았지? 예.
우리 이따가 여기 좀
야, 이 이래가 아주 아줌마 이래가 저래가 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리 국물이 그리 어떻게 국물이 저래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 근데 아줌마 이거를 언제부터 이래 이래 갈아갔었어요?
십 년 더 됐어요.
근데 이걸 왜 이래 이래 갈아요?
진 국물 진하라고.
이거 누 이거 누구한테 배웠어요?
할머니한테.
할머니요?
예, 우리 시할머니. 아까 국물 이 국물만 넣은 거.
이 국물만.
예, 예.
그리 국물이
이 국물만. 그래갖고 소금으로 가라고. 마늘 소금만 넣어.
야, 그리 국물 맛이 여서 나네요.
예. <laughs>
안 카드나 그래. 이걸 표현할 수가 없다고.
내가 그러니까 아까 이거 갈을 때 찍으라고 했잖아.
삼십 퍼센트가 표현이 안 돼 이게.
고맙습니다.
네. 그래 이 세상에는 음식이 하시는 분이 하는 방법이 다 달라. 싹 달라. 야, 이거 치즈 파네 여기서. 음식이 막 이게 이게 이러면
저기는 뭘 먹어야 돼요? 뭘 사가야 돼요?
아니, 라면을 끓일 때 이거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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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쪄요? 좋네. 이 내가 전혀 모르는 동네에 그냥 이렇게 부디 그냥 사람 만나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좋네. 좋아. 얘가 그 유명한 전주성입니다. 전주성. 와, 원래 백삼십 년 된 시장입니다. 시장. 해장국집이 진짜 오래된 듯한 느낌이야.
오늘 오늘 손님이 없는데요?
저 일요일 날은 장사를 안 한다 하나 알매가. 이제 우리 시장도 이제 일요일 날은 쉰다 이 말이다.
되는데. 어? 여기 사람 좀 있는데요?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뭐, 이거 뭐고?
어, 왜 이렇게 줄 서 있지?
야, 이거 봐라, 이거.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나? 이 할매가 했는 말이 이 말이란다. 어이? 한국 사람은 밥심으로 사는 것이지. 야, 줄, 줄 섰다, 이제. 와. 야, 이거. 아. 우리 엄마는 새집 이런 거 아니다. 쥐뿔도 모르는 게 쥐똥이야, 쥐똥. 진짜 술빵이다. 아저씨 술빵 하나 주세요. 네. 야, 그러니까 이거 제가 처음에 먹어봤는 촌의 할매한테 먹어봤는.
내가 그 레시피를 만들었어, 이렇게.
야, 아저씨가요. 근데 이거 뭘 먹어야 돼요?
여기 오면 콩나물 순댓국이죠.
이거 뭐 술빵을 먹어봐야죠.
아니, 이제 대표적인 건 전주의 대표니까 여기가.
근데 여기는 뭐가 그렇게 순대가 그래 유명해요?
순대가 여기는 우리 먹는 당면 순대가 아니라 피로만 오리, 오리해서 만든 거예요.
내가 보니까요, 전주시장에 오면은 술빵을 먹어봐야 돼요.
아, 그럼 그 광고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술빵 좀 먹어달라고.
<laughs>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야, 술빵. 쑥 야봐라. 여기 다 있네. 자, 근데 이게 콩나물국밥이거든. 팔천 원. 전주 비빔밥 구천 원. 왼쪽은 또 보니까 또 봐라. 옛날, 옛날 그 짬뽕집이다, 짬뽕집. 이거는 뭘 먹어야 되지? 야, 진짜 미치겠네. 그러면은 이러자. 여기서 딱 저 뒤에 가서 지켜보고, 여기에 들어가는 손님 뒤따라 들어가면은 여기서 딱. 자, 그래도 뭐 전주인데 전주 콩나물국밥을 한번 먹고 가봐야 안 되겠네. 들어가. 가라, 가라. 아.
그럼 그거 그거 두 개 주세요.
아니, 그러면 콩나물국밥 하나 하고 비빔밥 하나 주십시오.
네.
네. 니 전주 모르지?
저는 생전 두 번째 와봐요. 이십 년 전에 한번 와보고.
니 촌놈이 뭐가 촌놈인지 알지? 모르는 게 촌놈이다. 아니, 아니, 니 전주 촌놈이.
처음에
콩 하나, 비 하나.
비빔밥 어디 그래.
네. 이거는, 이건 뭐 어떻게 먹어요?
그래요. 국물을 저어가지고 세, 세네 개를 넣으셔요.
여기다 국물을 하나,
예. 넣어가지고 김 찢어가지고요.
둘, 셋, 넷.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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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 이걸 해, 어, 이거 저어요?
예, 그냥 이제 좀 김 두 쪽 찢어.
김을요?
예.
잠깐만, 이거를 찢어갖고
넣어서요, 거기다가.
놓고, 그 다음엔요.
그 다음에는 저어요, 수저로 이제 스프처럼 해가지고. 먼저 드시고 이거.
아, 이걸 이래가,
얘를 국물에 넣는 게 아니고, 아, 맨날 우리 국물에 넣어서 먹었는데.
어, 이걸 먼저 먹으란다. 이거 계란 두 개인데 우리가 잘못 알고 먹었는 모양이야.
<laughs> 계란.
아, 우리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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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어가지고 이게 반찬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 그냥 깍두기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먹겠는데 맛있네. 그래, 다 이유가 있어. 그, 그거 가면 유, 뭐 유명한 거 먹어보라 하는 거 있잖아. 왜. 먹어보라 할 때는 먹어보는 게 맞아. 아, 맛 묻지 마라. 배가 불러도 먹을 수 있, 있겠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비비세요.
물이 더 맛있노. 어. 우와, 이게 진주성이네.
진주요?
그래, 이, 아, 전, 아, 전주성. 여가 옛날에 백제 알제? 아, 우리가 신라 아이가, 어? 야, 시장 옆에 이, 이게 있으니까 좋네. 아, 좋다. 뭐 전주시장에 오면은 뭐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 볼거리도 진짜 많네요. 더군다나 요 전주 한옥마을. 아, 뭔가 이래 이 봄이구나를 여기서 느끼, 느끼네. 근데 전주시장에서 술빵 있죠, 이 술빵. 솔직히 저는 이 술빵이 술빵 물 한 번 더 온다, 나는.